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수학을 강의하고 있는 Han Hee 선생입니다. 네, 오늘은 이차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차함수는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쭉 배웠던 일 차, 이 차에 대한 모든 것을 다 짬뽕한 그런 파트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를 할 때 우리가 중학교 때 거가 확실하게 되어 있지 않으면 조금 이제부터 아, 그 고등학교 수학 어렵긴 어렵다 라는 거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을 법한 그런 부분이에요. 그런데 물론 여기서부터 지금부터 차근차근 쌓아가면은 중학교 때 거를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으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렇게 열심히 쭉 하는 거를 부탁을 드려요. 그러면 일단 먼저 일 차 함수부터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일 차 함수는 이렇게 쭉 올라가는 함수든 내려가는 함수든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일 차 함수는 우리가 했던 것처럼 직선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뭔가 반듯하게 올라가는 이런 느낌인데 이 일 차 함수의 식을 쓰기 위해선 y는 ax 플러스 b와 같이 썼죠. 근데 요거를 이 차 함수로 생각을 할 때는 이 차 함수는 뭔가 어떤 y는 이라는 함수의 형식은 똑같은데 여기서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처럼 여기에서 제곱항이 하나가 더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전에 했던 거랑 달라지는 거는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이거 하나가 이렇게 지금 제가 그래프 개형을 이렇게 그렸지만 이 직선을 이렇게 스무스하게 휘어주는 이런 역할을 합니다. 그거 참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여기 하나 있는 거는 직선인데 두 개가 있을 때는 뭐 만약에 이렇게 엄밀하게 V자였다 그럼 좀 이해는 가겠죠. 근데 이 V자가 아닌 스무스하게 꺾인 네, 이런 곡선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뭔가 만약에 이렇게 공을 던졌을 때 이렇게 공이 올라갔다 내려가게 되는 이런 현상을 이 차 함수 그래프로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 차 함수는 가장 먼저 이 이 차 함수의 기본형에 대해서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 차 함수의 기본형은 뭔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먼저 y는 x제곱과 같은 이런 y를 조금 크게 써야지. y는 x제곱과 같은 가장 간단한 이 차 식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는 x가 일일 때 y값은 일이 될 거고요. x가 이일 때 y값은 제곱으로 들어가니까 이의 제곱인 사가 될 겁니다. 근데 y값이 일이 되게 하는 x값이 하나 더 왼쪽에 있어요. 마이너스 일로요. 이렇게. 또 마찬가지로 사가 되려면 마이너스 이를 제곱을 해도 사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어떤 특정한 y값을 나오게 하는 것들이 대칭으로 두 개씩 있어요. 이런 특징을 지니게 돼요.
그래서 이 차 함수는 여기 늘어가기, 늘어나면서 올라가게 되는 이 곡, 요 놈이 직선이 아닌 곡선으로 급격하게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럼 뭐 우리가 전에 했던 이런 일 차 함수, 일 차 함수들과 이 처음에 올라가는 게 일 차 함수가 더 빨라 보일지는 몰라도 어느 정도 지나가게 되면 이 차 함수가 일 차 함수보다 훨씬 빨리 올라가게 됩니다. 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미적분을 하게 되면은 금방 알아챌 수 있는 이런 것들이고요. 어, 음, 네, 그래서 이런 이 차 함수는 먼저 요 y는 에이엑스꼴, y는 에이엑스꼴에서 요 a에 대해서 한번 판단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a가 영보다 크면은 우리가 일 차 함수에서 첫 번째 a가 영보다 클 때는 일 차 함수에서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게 y는 에이엑스라는 그래프에서 a가 영보다 클 때였어요. 여기 원점에서 지나고. 그러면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 차 함수도 이렇게 y가 영보다 클 때, 아, a가 영보다 클 때, 네, 이런 형식으로 생기게 되겠죠. 근데 이렇게 되는 이유는 요 오른쪽 꼬다리가, 요 오른쪽 꼬다리가 a가 양수이면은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 왼쪽 오른쪽 그거 상관없이 이 차 함수는 물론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둘 다 위든 둘 다 밑이든 둘 중에 하나지만은 이제 우리가 앞으로 삼 차 함수나 사 차 함수를 다룰 때 요 가장 위에 있는 오른쪽 꼬다리가 어느 방향으로 향하고 있는지만 보면 됩니다. a가 영보다 클 때는 오른쪽 위로 향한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a가 여기 a가 영보다 작을 때 이거는 이 차 함, 일 차 함수에서는 <laughs> 아유, 직선 긋기 어렵네. 일 차 함수에서는 오른쪽 아래로 지나가게 되죠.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 차 함수도 오른쪽 아래, 이렇게 오른쪽 아래로 떨어지게 되는 이런 모양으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제 가장 앞에 있는 거. 그래서 A, 우리가 이 차 함수에, 일 차 함수 했을 때 A, 그래서 어, 올라가냐 내려가냐 그거를 판단을 하는 것은 이제 이 차 함수에서는 최고차항의 역할로 이렇게 전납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우리가 앞으로도 삼 차, 사 차를 해도 오른쪽 꼬다리가 위로 올라가는 거는 a가 영보다 크다, 오른쪽 꼬다리가 아래로 내려가는 거는 a가 영보다 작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 이 차 함수 그래프에서 표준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이 차 함수 그래프는 y는 a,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의 제곱, 네, 이런 형식으로 쓸 수 있는데, 여기서 이거를 뭐 물론 전개를 하면은 이 안에서 일 차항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런데 뭐 p가 영이 아니게 되면 일 차항이 무조건 나오게 될 거예요. 곱셈 공식에 의해서. 그러면 이런 것들은 음, p의 제곱이란다. p로 쓸게요. x제곱에 어떤 계수가 있을 거고 x에 어떤 계수가 있을 거고 아무것도 없는 상수항, 이런 형식으로 표시가 되게 되는 그냥 뭔가 이 차 방정식 꼴이에요. 근데 이 차 방정식 꼴에서 요게 만약에 는 영이 되게 되면은 방정식이고, 만약에 요게 는 y가 되면은 함수다. 내가 이거를 예전에 얘기를 한 적이 있었죠. 그래서 이거를 함수 형식으로 되게 만들 때 뭔가 눈에 한눈에 들어올 수 있게 변형을 시킨 게 이 이 차 함수의 표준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기하적인 방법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든가 아니면 뭔가 눈에 보이도록 하게 되는 이런 방식들은 무조건 다 표준형이라는 그 기하적 특징을 한눈에 나타낼 수 있는 식이 존재를 하고, 그거를 풀어헤친 일반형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요 표준형은 어떤 형식으로 생겼냐면, 우리가 그냥 생각할 수 있는 뭐 y는 x제곱이라는 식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이게 y는 x제곱이라는 식이에요. 이거를 파란색으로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파란색으로, 어우, 파란색이 잘 안 보이니까 하늘색으로 표시를 할게요. 그런 다음에 빨간색으로 여기서 어 이거는 나중에 결과적으로 y는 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과 같은 식이 되는데, 여기가 일, 여기가 일 이렇게 됐을 때요. 그래서 요렇게 x와 관련된 어떤 완전제곱식꼴로 묶어놓고 그거 이외에 나머지를 상수항으로 빼준 이런 형식이 이 이 차 함수의 그래프의 표준형이 됩니다. 그럼 표준형으로 하면 뭐가 좋아요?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럼 어떻게 되냐면요, 여기 있는 파란색이 빨간색으로 이동을 한 거예요. 근데 어떻게? 오른쪽 위로, 오른쪽 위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원래 원점이었던 거는 오른쪽 위로 한 개씩 갔으니까 일 콤마 일이 되게 될 거고요. 이런 것들을 한눈에 볼 수 있게 해주는 게 이 차 함수의 그래프의 표준형이에요. 그래서 이 표준형들은 이렇게 여기 x에 x 마이너스 얼마만큼의 이만큼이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동했는지가 나올 거고요. 만약에 이 안이 어, x 플러스 일이다 라고 하면은 이 그래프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했겠죠. 왼쪽으로 이동을 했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여기 있는 요 q는 q는 여기서 위로 얼마만큼 올라가는지 이거를 판단을 하게, 되, 해, 해, 하게 해주는 기준이 돼요. 그래서 이런 표준형을 일 차 함수와 비교를 해보면 ax 플러스 b에서 a가 하는 역할은 우리가 오른쪽 꼬다리가 위로 올라간다는 거를 똑같이 나타내주게 됐어요. 그런데 여기 있는 q는 b와는 역할이 다르죠. b는 y절편이라고 이렇게 했었지만 여기 있는 q는 y절편은 아니에요. 물론 나중에 그 뒤에 넘어가서 이차 함수를 일반적으로 표시했을 때는 그때는 요 가장 밑에 있는 상수항들이 요게 y절편의 좌표를 나타내게 되는 그런 표시가 됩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요 가운데 들어가는 표준형들은 이차 함수의 원래 그래프를 이동시킨 것만큼 생각을 한다. 그래서 이차 함수 그래프를 그릴 때는 머릿속으로 이동하기 전 거를 그려놓고 그 다음에 이동한 다음을 칸을 옮겨가면서 표시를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처럼 이렇게 쭉 풀려있는 이런 형식의 이차 함수는 어떻게 될까 라는 거를 생각을 해보면 이제 우리는 이거를 완전 제곱꼴로 바꾸는 노력을 해요. 그러면 a로 묶으면 a, b, x, 그 다음에 완전 제곱꼴로 만들려면은 요 가운데 있는 일 차항의 반의 제곱을 더해주면 되죠. 전제 조건은 이 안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일 때. 그러면 a분의 b의 반의 제곱은 플러스 사 에이 제곱분의 b가 될 거고요. 이거를 또 다시 빼주면 a, 요 앞에 있는 a와 한번 곱해졌기 때문에 분모가 사 에이 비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남는 거는 c, 이런 형식으로 표시가 되겠죠. 그럼 완전 제곱꼴로 똑같이 묶어주게 되면 요 반, 가운데 거의 반, 여기에 제곱으로 들어갈 거고 나머지 것들은 계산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그러면 요 그래프는 요, 어, y는 ax 제곱이라는 그래프를 이쪽으로 갈 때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에이분의 b 플러스 c만큼 움직이게 됩니다. 어, 이게 살짝 안 보이네. 만큼. 이렇게 표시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쭉 풀어놓고 나니까 와, 씨, 복잡하죠. 복잡한데 우리가 숫자를 갖다 직접적으로 하나하나씩 넣고 계산을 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고 여기 있는 이것들은 직접적으로 외울 필요는 없어요. 단지 우리가 이렇게 쭉 풀려있는 것들, 이렇게 일반적으로 풀려있는 요 형식을 우리가 한눈에 보일 수 있는 이 이차 함수의 표준형으로 바꾸게 하려면 완전 제곱꼴을 이용한다 라는 거만 기억을 해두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 이차 함수 꼴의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게 위로 올라가는지 아래로 내려가는지 오른쪽 꼬다리가 요걸 판단을 해줄 거고, 여기 있는 요 좌표들은 평행 이동한 만큼의 좌표가 됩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근데 여기서 여기 있는 이 식들은 그렇게 크게 엄밀하게 외울 필요는 없고, 여기 있는 요 축, 축의 방정식 정도만, 요거 정도만 여러분들이 따로 생각을 해두시면 됩니다. 이거를 이용을 하면 우리 이제 요 축에서 요 이 이차 함수 그래프가 오른쪽에 있는지 왼쪽에 있는지 이거를 축을 보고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어 이렇게 합시다. 음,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거는 아까 오른쪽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을 했다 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게 여기서 이거를 쭉 풀면은 에이엑스제곱 마이, 아, 다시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되는데, 여기 있는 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는 계산을 해주면 어, a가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니까 일로 판단이 되겠네요. 그래서 요 일은 영보다 크다 라는 이런 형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웬만하면 이런 숫자를 알 때 이렇게 표준형으로 바꿔놓고 표현을 해주면 되겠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의 문제에서는 이 숫자를 구할 수 없게 싹 숨겨놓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판별을 하게 됩니다. 네, 이런 경우는 아까처럼 완전제곱꼴로 바꾼다 라는 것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잠깐 말했던 것처럼 요 그래프에서 c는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일차 함수 ax 플러스 b에서 여기 있는 b의 역할과 똑같이 되게 됩니다. 요거는 y 절편으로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문제를 간단하게 두 개만 풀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차 함수의 식을 구하라 라고 했을 때는 꼭지점의 좌표를 알면 어, 꼭지점의 좌표니까 우리가 이차 함수를 생각을 할 때 y는 ax 마이너스 p 제곱 플러스 q 라는 표준형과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일반형, 이 두 개 중에 어떤 식으로 구하는 게 더 빠를지를 판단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여기는 보면 어떤 함수식이 있는데 x와 y는 달랑 냅둘 거니까 a, p, q 세 개를 알면 되겠네요. 여기도 a, b, c 세 개를 알면 되겠네요. 우리가 세 개를 알면은 문자 세 개가 있으면 식이 세 개만 있, 있어도 이거를 풀 수가 있다. 단 이거를 풀 수 없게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그런 것을 불능이나 부정이라고 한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풀면 되는데 어, 문자 세 개를 알려고 하는데 이렇게 딸랑 이렇게 좌표 하나와 절편을 주어졌다라고 생각을 하면 야, 이거 덜 알려준 거 아니야? 라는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다 알려준 거예요.
일 번에서 여기 표준형에 해당하는 A는 모르겠지만 꼭지점의 좌표를 알려줬다면 X축만큼, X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했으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요걸 잘 보시면 여기 있는 것들이 음, 여기 있는 것들이 딱 반대인 걸 알 수 있어요. 여기 X는 이렇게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면 여기가 마이너스, 그 다음에 Y는 여기가 마이너스일 때 여기가 마이너스 만큼 평행이동을 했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는데, 물론 나중에는 이 부분이 이렇게 왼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둘 다 마이너스를 집어넣은 것만큼 평행이동을 합니다. 이거는 우리가 이 수학 일 학기 때 배울 가장 끝에 단원에서 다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y좌편이 삼이라는 얘기는 어, 이 좌표는 영 콤마 삼이라는 좌표를 가지고 있다가 되니까 영 콤마 삼을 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x가 영이니까 a 마이너스 일은 삼이 나올 거고 a 값은 사. 따라서 y는 사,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처럼 이렇게 표현이 되겠네요. 답은 간단하게 나오죠. 그러면 이제 이거를 똑같이 이용을 하면 음, 약간 요거를 이렇게 조금 여기를 지우고 다시 한번 괄호 밑에 있는 이 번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괄호 이 번은 어느 세 점을 대입을 하면 되는데, 세 점을 대입을 해가지고 나오게 되는 어떤 식은 여기서 이쪽에다 대입을 하기에는 평행 이동한 만큼을 모르기 때문에 요 꼭지점의 좌표가 여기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를 모른다 그러면 이거를 이용을 해서 대입을 하는 게 조금 더 풀어주기가 편하다 이거죠. 왜냐면 여기는 이 점의 좌표를 대입을 했을 때 이 이 차식을 한 번씩 다 풀어서 전개를 해줘야 돼요. 그러면 식을 하나하나씩 대입을 해서 전개를 해주면 칠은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c 마이너스 이 a 플러스 b 플러스 c, 삼은 사 에이 플러스 이 비 플러스 c 꼴로 정리가 됩니다. 요 두 개를 서로 빼주고 두 개를 서로 빼주면 c가 날아갈 거고요. 나머지 정리해 놓은 식에서 나머지의 값들을 하나하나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는 이, b는 마이너스 일, c는 마이너스 삼이 돼서 답은 y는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죠? 여기서 또 이제 나머지 삼 번, 삼 번을 얘기를 하게 되면 x절편이 일과 삼이고 y절편이 마이너스 삼이다 라고 표시가 됐을 때 x절편이 일이라는 얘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영, x절편이 삼이라는 얘기는 삼, 영, y절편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얘기는 영, 마이너스 삼을 지난다는 얘기니까 점 세 개를 이용한 요 괄호 이 번의 풀이와 동일하게 됩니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이제 또 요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이 일반형으로 되어 있을 때 나머지의 부호를 정하라 라고 하면은 어, 일단 에이비씨는 이제 한눈에 좀 들어오나요? 요 A는 이 전체 오른쪽 꼬다리가 위로 올라갔는지 아닌지만 판단을 하면 되니까 요거를 오른쪽 꼬다리가 위로 올라갔을 때 A는 영보다 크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또 뭐 물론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이차 함수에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웠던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중에서 위, 아, 아래로 볼록. 네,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뭐 예전 교육과정, 육 차 교육과정 정도 됐을 때는 뭐 아래로 오목하다, 위로 오목하다는 표현도 썼는데 이거는 헷갈리기만 하고 이제 정규 교육에서 빠졌으니까 오목하다는 얘기는 버리고 아래로 볼록까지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B의 부호는, B는 여기서 이 전체를 오른쪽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했냐를 생각을 한번 해보니까 그게 일이에요. 그러면 이 전체에 있는 A 부호가 양수인데 B의 부호도 따라서 양수가 돼야만 오른쪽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네, 이렇게 되는 이유는 아까 했던 축의 방정식이 어, 축의 방정식을 얘기를 하려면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되는데 요게 일이라고 했으니까 아까 여기서 a가 양수라고 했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음, 아, 네, 그렇죠. 아, a가 양수라고 했죠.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요 놈이 일이 되게 하기 위해선 b는 적어도 음수, 음수여야만 이렇게 마이너스와 서로 상쇄가 돼서 분자 부분도 영보다 크다가 나올 수 있겠죠. 아, 아까 저기구나. 음, 여기 b는 이제 영보다 작다가 됩니다. 이렇게 하나하나씩 비교를 해주면서 답을 찾아주시면 돼요. 여기서 c는 여기서 만나고 있으니까 절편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요거는 이제 그냥 영으로 떨어지게 될 거고요. 이렇게 했는데 여기 조금 빗나갔으면 어떡해요? 네, 이거는 요걸 조금 빗나갔다라고 우기게 되면은 이거는 문제를 잘못 낸 거니까 여기 여러분들이 그림상으로 표현을 할 때는 그렇게 엄밀하게 지나가면은 거기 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에이비씨의 세 개를 더해주는 거를 생각을 한번 해보면 에이비씨에 세 개를 더해주는 거는 여기서 지금 잘 보시면 요 축의 방정식에서 마이너스 b에서 이에이라고 이 전체 식을 풀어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사 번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c는 아까 영이라고 했으니까 a 더하기 b와 똑같이 될 거고, 여기서 이 두 개를 보시면 b는 a보다는 두 배만큼 커요. 그리고 부호는 반대 부호가 되겠죠. 그럼 이제 b가 더 큰, 큰데 a와 부호가 반대다. 그러면 뭐 이렇게 음수로 정리가 되겠네요. 따라서 답은 이렇게 음수가 되고요. 오 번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해주시면은 사 에이 더하기 이 비 플러스 c, 이거는 여기서 곱하기 이를 동시에 해주게 되면 마이너스 이비는 사 에이가 되니까 여기서 사 에이와 이 비를 두 개를 더해준 어떤 식은 그냥 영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 그리고 c도 영이니까 전체적으로 영으로 떨어지게 되겠네요. 네, 육 번. 육 번 마지막은 요 a 마이너스 b 플러스 c의 부호를 정하죠. 부호니까 이렇게 제외를 시켜놓고요. c는 영이니까 날려주고요. B가 음수인데 음수에 마이너스를 붙였으니까 요만큼은 양수가 됩니다. 따라서 a도 영보다 크기 때문에 전체적인 값은 양수로 떨어지게 됩니다. 어, 선생님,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정확한 값은 영보다 작다 말고 뭐 이분의 일이라든가 이렇게 엄밀하게 알 수 있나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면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꼭지점의 좌표를 안 줬어요. 여기 있는 게 일일 때 값이 만약에 마이너스 일로 주어졌다면 구할 수 있지만, 여기서 아까 그랬었죠. 모르는 게 세 개면 식이 세 개가 주어져야 된다. 그런데 여기서는 식이 두 개만 주어졌기 때문에 엄밀하게 정확하게 구하지는 못합니다. 음, 네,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뭐 여기가 영, 이, 삼, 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오늘 했던 이 이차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요거는 어, 일, 아, 가장 기본적인 기본형, 기본형은 에이엑스. 요 가장 기본적인 기본형은 요 에이엑스의 꼴, 어디 갔니? 여기 있구나. 요 에이엑스의 꼴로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판단을 해주는 게 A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되고, 이거를 평행 이동을 한 거, X축 방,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을 한, 했다라는 것을 이렇게 표준형의 형식으로 쓴다. 또 어떤 표준형의 형식으로 주어지지 않은 것들은 일반형의 형식으로 되어 있고, 이거를 바꿀 때는 이 차 완전 제곱꼴 형식을 만드는 것으로 바꾼다 라는 거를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